성동격서, 동쪽에서 소리를 내고 서쪽을 친다. 1274년 10월 20일 정오 무렵 모모지 바루에 상륙한 고려군과 원나라 동군이 일본 진서군을 연파하면서 아카사카를 향해 빠르게 진격하고, 일본 진서군의 모든 이목이 한창 모모지 바루와 소하라 그리고 아카사카에 쏠려있던 바로 그때 용장으로 유명한 고려의 우군사 김문비와 좌군사 김신이 이끄는 고려군과 원나라의 좌도 부원수인 유복형이 이끄는 원나라 서군을 포함하여 도합 1만 5천 병력을 실은 여원연합군 함대는 이마스 해안을 떠나 항행하다가 오키노하마와 하코자키 해안에 전격적으로 상륙하는 뛰어난 전술적 움직임을 선보인다. 그리고 여원연합군은 모모지바루, 오키노하마, 하코자키에 상륙한 세계 제대가 협공하여 일본 진서군을 섬멸하고 다자이후를 점령한 뒤 스쿠시 평야로 진격하여 규슈 지방을 장악하면서 이를 일본 본토에서 분단시키라는 전략을 실행한다. 여원연합군의 두 개 제대가 각각 오키노하마와 하코자키 인근에 상륙하자 일본 진서군은 크게 당황하는데, 이는 전쟁을 주도하고 승리하기 위해 일본 진서군이 여원연합군의 여러가지 공격 전술을 예측하고 그에 따른 방어 및 반격 전술을 상정하며 자신들이 짜놓은 전쟁의 판이 한순간에 어그러지며 전세가 순식간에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기 때문이다. 일본 진서군은 여원연합군의 하카타만 상륙을 경계하며 이를 무산시키고자 부단히 노력했지만 예나 지금이나 긴 해안선을 감시하며 적군이 상륙할 지점을 정확하게 특정하고 방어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일단 일본 진서군은 여원연합군이 제정신이라면 진서군의 주력이 주둔하고 있는 하카타와 하코자키 인근 해안에 상륙할 리 없다며 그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고 있었다. 그러던 와중에 일본 진서군은 고려군의 모모지바루 상륙을 간파하고 이를 저지하고자 긴급히 출격했지만 원나라 동군의 시의적절한 엄호로 인하여 실패하게 되고 고려군은 모모지 바루에 상륙하는 데 성공한다.
그러자 일본 진서군은 여원연합군의 모든 후속 상륙은 당연히 점령한 모모지바루에서 이뤄질 것이며 여원연합군의 전 병력이 모모지바루에 상륙하여 집결한 후 앞서 상륙했던 고려군과 원나라 동군이 아카사카를 돌파하여 하카타로 이어지는 길을 확보하고 나면 집결한 여원연합군의 전병력이 하카타로 진격하여 자신들과 조우하게 될 것이라 판단했다. 그래서 일본 진서군의 야전사령관인 쇼니 가게스케는 아군의 전병력을 우키노하마로 집결시킨 후 여원연합군이 아카사카를 돌파하여 하카타로 진군하면 하카타에서 여원연합군에게 총공세를 퍼부어 패퇴시키고 전쟁을 승리로 끝맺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게 된다. 일본 진서군 지휘부도 이 전략에 찬성하는데 이들은 보병 중심의 여원연합군에 비해 기병 중심의 아군이 전투력면에서 우월하다고 평가하며 비록 여원연합군이 병력수와 전력면에서 우위에 있지만 아군도 전병력이 집결한 뒤 기병 전력을 앞세워 여원연합군과 맞붙는다면 그 격차를 충분히 상쇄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고, 아울러 하카타 지역이 넓은 평야지대여서 기병 중심의 아군이 보병 중심의 여원연합군과 대회전을 치르기에 매우 유리한 전장이라 여겼기 때문이다. 당시 기병의 전투력이 보병의 전투력보다 우세하다는 것은 많은 전쟁에서 입증된 보편적인 사실이었고, 같은 대륙에서 육로로 이동하는 원정이 아니라 바다를 건너가는 원정을 준비했던 여원연합군의 경우 전투모 관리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기병보다 보병을 중심으로 구성될 수밖에 없던 터라 실제로 전체 병력은 여원연합군이 대략 3배 정도 앞섰지만 기병의 수는 일본 진서군이 약 1.7배 정도 더 많았다. 따라서 이들의 전략이 터무니없는 흰소리만은 아니었으며 진서군 입장에선 승리를 위한 유일한 방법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여원연합군이 분명 병력을 이끌고 하카타로 진격해올 것이란 확신이 크다 보니 그때부터 전군의 이목은 오직 아카사카의 전황과 여원연합군이 하카타에 진군하게 될 시점에만 쏠리게 된다. 그 틈을 헤집고 여원연합군의 두 제대가 일본 진서군 본진의 뒷마당 격인 우키노하마와 하코자키 인근 해안에 전격적으로 상륙하여 일본 진서군의 뒤통수를 냅다 후드려 패기 시작하면서 하카타 평원에서 여원연합군과 대회전을 벌여 결정적인 승리를 달성하겠다고 벼르던 일본 진서군은 졸지에 아카사카, 오키노하마, 그리고 하코자키 세 방면에서 여원연합군의 공격을 받게 되면서 어떻게 해야 전멸을 피할 수 있을 것인지 급히 고민해야 할 처지로 전락하고 만다. 어쩌다 이렇게까지 된 것일까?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하코자키 해안에 상륙한 여원연합군은 곧장 하코자키를 강습한다. 당시 하코자키의 방어는 일본 진서군 부사령관인 오토모 요리야스의 부대와 시마즈 히사츠네의 부대가 공동으로 담당하고 있었으며 이들은 하코자키를 공격하는 여원연합군을 맞아 교전을 벌이게 된다. 그러나 여원연합군의 공세를 버텨내지 못한 진서군이 하코자키를 포기하고 동남쪽으로 후퇴하면서 하코자키는 여원연합군의 수중으로 떨어지게 된다. 이때 일본 전국의 무사들이 군신으로 숭배하는 유미 하치만을 섬기는 신사인 하코자키 하치만구가 여원연합군의 병화로 잿더미가 되자 이를 지켜본 일본 진서군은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는다. 시간이 10월 20일 신시를 향할 무렵 하늘에 먹장 같은 구름이 조금씩 모여들더니 날씨가 점차 흐려지기 시작한다. 하코자키가 여원연합군에게 함락되었다는 소식에 이어 여원연합군이 오키노하마에 상륙하여 일본 진서군의 본진인 하카타를 향해 진격 중이란 소식을 접한 하카타 지구 야전사령관 쇼니 가게스케는 인근에 산재한 진서군을 규합하여 전열을 가다듬을 시간이 없어서 급히 최정예 기병 500기를 이끌고 출진하여 여원연합군의 선봉에 나선 고려군을 향해 돌진하며 과감하게 선제공격을 감행한다. 하지만 기세등등했던 쇼니 가게스케의 기병 500기는 고려군과 맞붙어 크게 패배한 데 이어 고려군과 원나라군에 의해 포위를 당하며 전멸당할 위기를 가까스로 모면한 후 황급히 하카타로 패주하고 원나라군 기병 15기가 쇼니 가게스케의 뒤를 바짝 추격하기 시작한다. 이때 후퇴하던 쇼니 가게스케의 눈에 기병들과 함께 자신을 추격하던 한 장수의 모습이 들어왔고 쇼니 가게스케는 지체 없이 그를 향해 활시위를 힘껏 당겼다 놓는다. 화살은 빠르게 날아가 그 장수의 흉판에 깊이 꽂히고 그는 큰 부상을 입은 채 낙마를 하게 되는데, 쇼니 가게스케가 자신을 추격하던 기병대의 지휘관 정도로 여기며 저격했던 그 장수는 바로 원나라 서군을 지휘하는 좌부도 원수인 유복형이었으며, 그는 부상 직후의 치료를 위해 전선을 이탈하여 하카타만에 정박한 함대로 복귀한다. 하코자키와 오키노하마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잇따라 패배하며 궁지에 몰린 일본 진서군은 때마침 아카사카 지역의 방어선마저 붕괴되며 하카타의 삼면에서 여원연합군 세계제대의 협공을 받는 극도로 위험한 전황에 처하게 되고, 이를 버텨낼 재간이 없던 일본 진서군은 하카타를 포기하고 최종 방어선을 다자이후의 서쪽 방위진지인 미즈키까지 후퇴시키기로 결정한다. 이로써 하카타만을 중심으로 구축된 30km에 달하는 진서군의 모든 해안 방어선은 붕괴되고 만다. 먹구름이 잔뜩 낀 검푸른 하카타만의 하늘이 일몰조차 삼켜버린 1274년 10월 20일 유시 무렵이었다. 풍전등화, 곧 들이닥칠 바람에 의해 언제 꺼질지 모르는 촛불같이 위태로운 상황. 다자이후 서쪽에 위치한 수성은 하카타만을 정면으로 막아선 대규모 방벽으로 하카타와 수성 사이는 사방이 트인 평야지대라 농성을 할 수 있는 군사시설이 전무하다. 따라서 하카타만에서 여원연합군을 저지하지 못한 진서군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책은 일단 수성으로 후퇴하여 다자이후의 명운을 걸고 여원연합군의 공격을 막아내는 것뿐이었다. 결국 수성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일본 진서군에게 여원연합군을 막아내야 할 최후의 저지선이 된다. 수성은 동서로 길이가 1.2km에 달하는 방어용 제방으로 하카타 방면으로 폭 60m, 깊이 4m의 호를 파서 물을 저장했기 때문에 수성이라 불렀으며, 유사시 중앙에 위치한 수문을 개방해서 적군이 있는 하카타 일대를 물로 공격할 수 있는 군사시설이다. 수성의 축조 시기는 7세기 후반이며 축조된 이유는 당시 백제를 포함한 한반도 정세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660년 7월 18일 백제가 나당연합군에 의해 멸망한다. 그러나 백제를 재건하려는 백제부 응군이 봉기하여 세력을 급속히 확장해가자 나당연합군은 백제부 응군을 토벌하고자 당나라 13만과 신라 5만으로 구성된 18만 대군으로 출정에 나선다.
이에 5천 병력에 불과한 백제부흥군은 당시 혈맹인 왜국에게 군사지원을 요청하였고, 일본은 군선 1,000척과 전투병 27,000을 파병한다. 663년 8월 27일 당시 백강 또는 백촌강이라 부르던 오늘날의 금강하구에서 백제부흥군과 일본의 연합군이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맞서 싸우게 되면서 역사상 최초로 한중일이 각기 다른 대륙의 동맹국과 연합하여 격돌하는 국제전인 백강전투가 벌어지는데, 백제부흥군과 일본의 연합군은 이 전투에서 패배하고 만다. 일본은 백강전투에서 패전한 직후 아군병력과 함께 백제의 왕족 및 유민들을 군선에 싣고 돌아왔으며, 이때부터 일본 조정은 신라와 당나라의 보복을 우려하며 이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하게 되고, 백제의 앞선 축성술을 활용하여 다자이후를 방어할 군사시설을 건설하기로 결정한다. 그렇게 나당연합군의 침입에 대비하고자 백제 유민의 축성술로 탄생하게 된 것이 바로 수성과 우노성이다. 비록 당시엔 예상과 달리 나당연합군의 침입이 없었으나 1274년 10월 20일 축시 수성은 후퇴하는 일본 진서군의 뒤를 맹렬히 추격하며 600여 년이 지나 백제 유민들이 구축한 다자이후의 방어체제를 공격하려는 고려군과 마주하게 된다. 그러나 고려군이 수성과 다자이후를 공격하려는 순간 때마침 들려오는 퇴각 신호로 인해 수성 바로 앞에서 함대가 정박해 있는 하카타만으로 되돌아가게 된다. 여원연합군은 일본으로 출정한 이후 줄곧 야외가 아닌 함대 내부에서 수영을 했는데, 이는 섬에서 전력은 약세이나 지리에 익숙한 일본군의 야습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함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일본 진서군과 그들의 본토에서 전투 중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원연합군이 점령한 하카타에서 수경을 하며 다음날의 전투를 대비하지 않고 굳이 함대 전초기지로 퇴각하는지 고려군은 이해할 수가 없었다.